1973년 로마 늦은 시간 밤거리를 거닐고 있는 한 소년, 그의 이름은 존 폴게티 3세. 영화는 이 소년이 납치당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한편 납치 소식은 곧장 누군가에게 알려지는데, 그건 바로 세계 역사상 가장 많은 재산을 보유했다고 일컬어지는 석유 재벌 짐 폴게티이며, 그는 납치당한 소년의 할아버지입니다. 참고로 우리에게 익숙한 개티 이미지를 만든 창업자 마크 개티 또한 그의 손자입니다. Yes. 그런데 뭔가 아주 태연하게 전화를 받는 소년의 엄마 게일. Is this s 이때납치범들은 정말 어마어마한 몸값을 제시합니다. ,000 ,000. 시간은 잠시 과거로 돌아가 소위 재벌가 며느리라지만 가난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던 케일. Why don't you write him a letter? r e never going to be p o Dear Dad. Father. 이때 게일의 제안으로 그녀의 남편은 결국 아버지에게 편지를 써 도움을 청하고, oh, Mom, I'll see you, Dad. 다행히 일자리를 주겠다는 말을 듣고 곧장 아버지를 찾아갑니다. Oh, don't touch that. Don't touch that. Please, please. 사실 게티는 엄청난 미술품 수집가이자 애호가였는데, Would you care to guess how much I paid for it? It could bring 1.2 million. 이제 큰 손자에게 엄청나게 고가라는 조각상 하나를 선물로 건네며 아들 가족을 미처 신경 쓰지 못한 미안함을 전합니다. I'd focus on my mission, you understand? I'm writing to you because we are in desperate straits. Next 한편 게티는 아들을 높은 자리에 앉혀 일을 시키고 그 덕에 가족들은 가난에서 벗어납니다. Next. 하지만 그렇게 풍족한 생활을 이어가는 것도 잠시. 폴 게티 이 세는 여자와 마약에 빠져 일과 가정은 내팽개치고 맙니다. 그일로 결국 이혼을 따지만은 개일 The court will take a close interest in her fitness as a mother. You are simply stalling using the children as a bargaining chip. I don't want any money for myself, just child support for the kids. You want your money, I want Paul, we can both have what we want. 그녀는 단한 푼의 위자료도 받지 않는 대신 오직 아이들의 양육권만을 받아 이탈리아로 돌아갑니다. I understand. r u i 그렇게 시간은 다시 폴이 납치당한 현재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때 게티는 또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돈을 줘야 한다는 이유로 몸값을 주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합니다. Ms. Getty is still there. Tell him I'm coming. 이때 등장하는 전직 CIA 요원 플레처 그는 게티의 모든 경호 시스템들을 관리하며 또 이런저런 일까지 해결해주는 그의 최측근입니다. 한편 게티는 엄청난 재산을 가진 부자지만 손님들에게 통화료를 받을 정도로 아주 지독한 구두쇠입니다. 그래도 그가 가장 아끼는 손자였기 때문에 플래처에게 게이를 돕도록 지시합니다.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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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당시 1,700만 달러는 현재 가치로 약 1억 달러 우리 돈으로 1,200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Tell us more. You said you have the money. They want me to cry. Cut in the kitchen. Is there anywhere else you can put that so we can have a place to cook? What did you think the kidnapping was a joke? Okay. Write another letter to your mother. Why doesn't your family love you? You're a bad boy. Uh -huh. <laughs> You're a bad boy. For us. 한편 다음 날 자신을 부르는 누군가를 쫓아가는 플래처. Yeah. I 이때 플래처는 평소에 폴이 자작극을 계획하고 있었음을 듣는데 어쨌든 이들은 자신들의 지시 아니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게일 역시 내심 장난일 것이라 생각해 크게 동요하지 않았던 것인데

Never disappoint you were right not to pay the ransom you were right to follow your gut Wait for Paul to return I've just sent a car to pick up you and his get It's Paul Getty's body look mistakes were made obviously somehow I, there was no physical danger you did nothing all of you none of us get enough. 다행히 아들이 아님을 확인하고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는 게일. 사실 그 시체는 납치범들 중한 명이었고, 아마도 늦어지는 협상 때문에 내분이 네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이번에 얻은 정보를 토대로 납치범들의 은신처를 습격하는 경찰들, 하지만 여기선 폴이 있었다는 흔적만 찾을 수 있을 뿐이고 그들은 협상이 지체되자 마피아 조직에게 폴을 팔아넘겼다고 합니다. 와죠, 가초 또가니초 We need to pay the r n 그렇게 이제 정말 상황이 심각해지자 플래처는 몸값을 지불하자고 하지만 게티는 손자를 살리기 위해 단한 푼도 줄수 없다고 합니다. 한편 폴을 넘겨받은 조직은 기존보다 훨씬 낮은 몸값을 제시하지만 돈을 줄수 없다는 게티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Business, must be made in cash. Today. 하지만 그런 그가 유일하게 미술품을 구입하는 데 드는 비용은 전혀 아까워하지 않 미술품을 구입하는 데 드는 비용은 전혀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야아야 한편 이때 게일은 이전에 게티에게서 받은 그 고가의 조각상이 생각났고, 일단 이거라도 팔아 돈을 마련해 보려고 하는데. i s t t y this is u n g n i l l o do know what my eyes see. 알고 보니 그냥 값싼 기념품이라는 말을 듣고 그녀는 직접 가서 확인까지 하지만 아주 큰 치욕감과 허탈감만 얻게 될 뿐입니다. i s 15$. Dollari. Come on. n k u r i n k e n a n t e l n h What the f u c 결국 점점 지체되기만 하는 협상에 참다 못한 조직은 콜의 귀를 잘라 협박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조직은 사진과 증거를 언론사에 보내고. 이때 게일은 언론사에서 제시하는 금액 대신 그것을 신문으로 받아 게티의 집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래도 효과가 있었는지 몸값을 지불하겠다고 그녀를 부르는데, 그것마저도 게티는 편법으로 소득공제를 받으려는 계획이었고, 또그 조건으로 아이들의 양육권을 제시합니다. Thank you. 그런데 알고 보니 그 가, 지 불한 금액 은 공제, 한 도인 100만뿐 으로 최 종적 으로, 조 직이, 제 시한 몸값 의4 분의 1 밖에 되지않 습니다. 결국 게티의 지독한 인간성에 더 이상 참지 못한 플래처는 이제 그의 편에서 돌아섭니다. Don't forget Chase. I have a contract, and I'll enforce it. Because whatever personal security you presently enjoy comes from me. You are protected from every threat imaginable, unless that threat happens to be me. Goodbye, Mr. Getty. The money came through. 그나마 뭔가 느낀 것이 있었는지 나머지 금액과 함께 양육권까지 모두 넘긴 게티 그렇게 플래처와 게일은 호르 돌려받기 위해 조직의 지시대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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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목소리> 그래도 다행히 돈을 확인하고는 아들을 보내 주는 조직. 이때 게일은 홀을 놓아 준 장소를 확인하지만 경찰의 존재를 확인한 조직이 다시 사살 명령을 내리면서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목소리> Trovate il ragazzo e ammazzatelo. Footprints. ran Buono! I can't get no, involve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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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more! do oh. move Paul? <laughs> hey, Paul. <laughs> what are you waiting for? Go! 그렇게 폴은 엄마의 품으로 무사히 돌아오고 동시에 개티는 누구 하나 대답 없는 이 넓은 집에서 그렇게 좋아하던 그림만을 품에 안고 심장마비로 쓸쓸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결국 그의 모든 재산은 손주들에게 돌아가고 죽은 개티의 조각상을 바라보는 게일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돈으로 시작해 돈으로 끝나는 그야말로 돈에 사로잡힌 사람에 대한 블랙 코미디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쓰느냐도 정말 중요하다고 느껴진 영화였습니다. 특히 다른 것보다 지금은 하늘의 별이 되신 크리스토퍼 플러머의 무게감 있는 연기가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참고로 이 영화는 당시 케빈 스페이시의 성추문 사건이 터지자 개봉 한 달을 앞두고 재촬영을 감행했으며 그럼에도 리들리 스코 감독은 멋진 작품을 완성시켰습니다. 미셸 윌리엄스를 포함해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력이 돋보였던 영화로 기회가 되실 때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